부모가 자라야 아이가 자란다. 굿맘 TV.
부모가 자라야 아이가 자란다. 저는 도반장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 네, 오랜만에 여러분께 찾아왔습니다. 네, 잘 계셨죠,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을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어, 끊임없이 훌륭한 분들 만나 뵙고요. 어, 영상을 또 제작하다 보니까 어, 시간을 많이 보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오랜만에 제가 여러분께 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네, 인공지능 통으로 네, 깨치기. 아, 이 책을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지금 이제 국영수 기반의 아이들 공부가 변화를 주어야 하기 때문인데요. 지금 여러분들 많이 이제 들어서 아시죠? 인공지능. 또 인공지능 하면 관련해서 생각나는 게 뭔가 여러분 코딩 교육이죠. 이미 코딩 교육은 학교에서도 시작을 하고요. 뭐 어떻게 과거로 치면 제가 이제 팔십팔 년도? 네, 올림픽 할 때 컴퓨터 학원에 다니면서 뭐 이제 프로그램들을 많이 또 학원에서 배웠었어요. 그 당시에도 우리가 어떻게 보면 코딩이라고 조금 볼 수도 있긴 한데, 문제는 우리 아이들이 획일적인 게 아니라 창의적으로 코딩을 짜고요. 그리고 이 코딩이란 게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이제 학교에서 조금씩 이제 흥미를 가지고 알고 있지만, 인공지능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이들이 아직도 잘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어른들도 아직은 어, 말로는 많이 들었는데 이거를 가정에서 아이들에게 어떻게 가르쳐 줘야 될지 그게 참 감이 안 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 책은요, 바로 어, 아이들에게 집에서 어떻게 인공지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줄 수 있는 좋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영상을요, 지금 여러, 두 번째 찍고 있습니다. 처음 찍은 영상이 음, 뭔가 조금 여러분들에게 책에 대한 본연의 어, 그런 약간의 이야기, 리뷰 같은 형식으로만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더 중요한 메시지를 잘 전달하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을 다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미 초등맘 카페에 보시면요, 여러분 이미 이 책을, 이 영상을 찍기 이전에 어, 제가 출판사와 의논을 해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렸었거든요. 거기에도 올라오신 많은 의견들이 공통적으로 제 의견과 같았습니다. 자, 이 책은요, 이미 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고, 지금 예스 이십사만 검색하셔도 목차나 뭐 이런 부분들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보다는 인공지능의 어떤 본연의 접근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어, 많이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이 책을 왜 아이들에게 여러분들이 함께 하셔야 되는지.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첫 번째, 함께입니다. 그러니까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보통 초등학교 육 학년 정도가 됐을 때 이제 인공지능이나 코딩에 대한 수업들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이 수업들이 가정에 왔을 때 부모가 아이들에게 조금 더 사실 어떻게 보면 수업이라기보다는 용어에 대한 이야기, 이해력을 더 이제 증진시켜 주는데 부모의 역할이 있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이 책은 충실히 좀 구성이 잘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이 책은요, 일 부, 이 부로 이렇게 좀 나누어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 부는 바로 인공지능의 용어에 대한 이야기들입니다. 뭐 어른들은 문해력이 좀 이제 많이 이제 특히 여러분들은 책을 많이 읽으셔갖고 이해가 높으시겠지만 대표적인 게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죠. 데이터는 뭐고 빅데이터는 뭔지. 네. 자, 이걸 아이에게 여러분들이 설명을 어떻게 하실 겁니까? 물론 우리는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이들은 아직 데이터가 뭔지 빅데이터가 뭔지를 잘 모를 수가 있잖아요. 바로 이 책에서는요, 그런 데이터의 용어에 대한 설명과 함께 빅데이터라는 것은 그 데이터들이 수없이 많이 모여서 네, 사용되는 것들에 대한 용어 설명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바로 학습 만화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해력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글줄로, 글밥으로만 보면 좋겠지만 이런 전문 좀 지식적인 부분은 잘못 접하면 처음에 굉장히 거부감이 올 수 있고요. 어, 굉장히 어렵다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어렵다는 느낌이 들면 그 다음부터 그 교과 과목은 또는 그 전공 과목들은 사람들은 성인이든 아이들이든 꺼려하게 되고 잘 보지 않게 되는데, 지금 아이들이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살아갈 때 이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지금 그냥 재밌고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책에서는 그 웹툰 아니 만 학습만을 통해서 충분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고요. 이 학습 만화로만 끝나면 이해력을 증진시킬 수가 없잖아요. 그쵸? 문해력이 되려면 이해를 하고 내 것으로 소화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책 뒷부분에 보면, 아니 사실 책의 중간 부분입니다. 어떻게 보면 책을 다섯 등분을 한다라면 처음 한 오분의 이는 이런 만화를 통해서 용어에 대한 전달을 충분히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것을 점검할 수 있는 퀴즈가 부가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분의 이 지점부터 오분의 오까지 약 육십 퍼센트 해당하는 부분들은 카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용어를 이해하고 그에 대한 어떤 용어를 이해했는지에 대한 문제를 풀고 나면 엄마랑 또는, 어, 자매간, 형제간 카드를 활용해서 보드게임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결국은 이 보드게임을 통해서 아, 이 이야기가 굉장히 재밌고, 음, 우리들에게 굉장히, 어, 유용하고 즐거운 거지, 이게 어떤 공부나, 어, 학습을 위한 게 아니다라는 인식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굉장히 기분 좋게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을 우리 아이들에게 알려주시는 부모님 입장에서도 사실은 이렇게 했을 때 아이들 표정이 밝죠. 어, 실제 초등맘 카페 언론 인공지능 통으로 깨기에 대한 어떤 리뷰 글들을 보면 대다수가 음, 아이들에게 이 책을 보여주고 읽혀줬을 때 어렵게 생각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많이 했다라고 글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해보고 아이들과 어, 이 책을 가지고 보드게임을 하면서 아이들 표정을 봤더니 아이들이 너무 흥미진진해하고 오히려 제가 걱정, 우리가 걱정, 부모님들이 걱정했던 부분들은 다 그냥 휙 다 날라갔다라고 하더라고요. 아이들이 너무 재밌어하면서 오히려 그 나와 있는 부분이 아닌 다른 게임 룰을 만들어서도 게임을 할 만큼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인공지능을 단순히 어떤 흘러가는 시대적 흐름으로만 보고 있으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먼 미래에 성장하고 발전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흐름을 같이 타고 지나가야 돼요. 이 책은 그런 점에서 아이들에게 너무 좋고요. 그리고 굉장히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책을 사는 게 처음에 조금 신경 쓰인다라면 가까운 도서관이나 이런 곳에서 서점에서 먼저 책을 살펴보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꼭 해보실 때 해봐야 할 그런 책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사실 시중에 이 인공지능에 대한 이해 부분을 아이들에게 쉽게 잘 되어 있는 책들을 아직은 잘 보지 못했는데 이 책이 그런 부분을 굉장히 해결해 줄 수 있는 저는 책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 책에 대해서 직접 접근을 하시고 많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이미 어, 우리 이은경 티비라든지 이런 곳에 보니까 저자님들이 나오셔갖고 박사님들이 나오셔서 이 학교 수업과 어, 이 인공지능에 대한 부분을 충분히 또 잘 설명해주고 계세요. 자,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또 가셔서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아까 일 부에서 이렇게 용어에 대한 이해를 어, 학습 만화를 통해서 카드 게임과 함께 잘 결부가 되어, 이렇게 잘 연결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럼 이 부는 어떻게 구성되냐면 우리 생활 곳곳에서 어, 그러니까 아이들 생활이란 것은 결국 학습이겠죠. 국어, 수학, 영어, 미술, 음악 이런 부분들이 인공지능과 어떻게 접목돼서 이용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잘 이 부에서는 잘 나열되어 있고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이 그러니까 사회 곳곳에서 인공지능에 대한 어떤 어, 어? 이게 인공지능으로 가는 길이었어? 이게 인공지능이었어? 라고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부모님들도 지금 아셔야 될 게 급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원래 동네 나가시면 은행들이 있었죠. 은행들이 그 통폐합되고 있다는 문자 많이 받지 않으십니까? 어, 전국적으로 지금 그런데 그거는 은행들이 은행의 점포수를 줄이고요. 어, 은행의 많은 업무들을 인공지능을 통해 갖고 지금 개발을 하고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은행이 없는 자리에 단순히 시, 시, 음, 씨디엠에이 아, 그러니까 잠깐, 시, 아, 그 현금 찾는 거죠. <laughs> 네, 갑자기 용어가 생각이 안 나서, 어, 그러니까 현금 찾는 그 기계만 있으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사실 그걸 통해서 고객이 카드를 넣는 순간 어떤 고객이 주로 많이 이용, 이용을 하고 어느 정도 금액을 이용하고, 어, 또는, 어, 또 그 기계를 통해서 어, 이제 자동화 어떤 우리 특히 지금 오월 같으니까 종합소득세라든지 아니면 매달 어, 부가가치세를 납부해야 되는 분들도 있잖아요. 어떤 형태로 이용을 많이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통계적으로 가지고 가서 거기서 또 새로 개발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이제 점점 더 어, 필요가 없는 시대가 되는 거죠. 막연하게 사람만 없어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물론 이런 쪽으로 해서 우리가 직업에 대한 부분도 걱정이 되지만 반대로 코로나에 바뀌고 있는 부분은 바로 면접에서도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미, 먼 미래가 아니고 곧 가까운 미래에는요, 이미 어떤 기업에서는 다 하고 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 선생님을 선발하는 시험이라든지 공무원을 뽑는 시험에서도 기존엔 시험만 잘 치면 끝이었고 면접관이 그냥 형식적으로 질문을 하면 네, 그에 대해 충실히 대답을 하는 그런 형태였다라면 이제는 면접관이 앞에 없습니다. 본인만 이렇게 앉아 있거든요. 자, 네, 도반장님, 네, 본인 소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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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떤 사람입니다. 네, 자, 본인이 우리 회사에 취업을 뭐 이렇게 하게 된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했을 때, 아, 저는요, 굉장히 충성을 다하고요. 네, 제 목숨 바치 이 회사를 뭐 이렇게 딱 막 강력하게 이야기하잖아요. 그 순간에 카메라에서 인공지능이 어, 빅데이터를 통해서 얼굴의 어떤 표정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진실인지 또는 거짓인지, 얘를 아주 경미하게 뜨는 눈, 어떤 눈의 떨림조차도 캐치를 해내는 거죠. 사회 속에서 이 인공지능은 취업에 있어서도 이미 이렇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모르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된다면 우리 어른들까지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리 아이들은 네, 취업이라든지 기타 다른 부분에서부터 이미 벽을 만날지 모릅니다. 지금부터 충분히 인공지능이 어떤 것인지를 이해하면서 우리가 쫓아가는 게 아니고 앞서가는 흐름에 아이들이 함께 흘러갈 수 있도록 성장시켜줘야 되는 거, 우리 부모들의 역할 아닐까요? 저는 오늘 이 책을 여러분께 권해드리면서 저희 아이에게도 네, 열심히 네, 이 책을 활용해 갖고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겠습니다. 부모가 자라야 아이가 자란다. 굿맘TV 오늘은 인공지능 통으로 깨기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좋은 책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부모가 자라야 아이가 자란다. 굿맘 TV.